아우씨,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뭐 저게 좋네 어쩌네, 아, 너무 어려워. 이거는 정말 경매할 줄 아는 사람만 방송 봐야지, 뭔가 나처럼 처음 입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면 안 될까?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무심코 제가 김 과장이랑 했던 얘기, 시청자 수 100명 돌파할 때까지 라이브 한다고 했었는데, 그 미션을 뭐 수행을 할 건데 기간은 한 6월 말까지 한번 해보려고요. 충분히 집에 갖고 왔어? 어우, 진짜 빨리 갖고 왔네. 잘 가. 알았어. 아침 9시에 이제 그 뭐 증권 시장이 열리죠. 국내 증권이 미장이랑 미국 증시랑 좀 틀리긴 한데, 안나님, 예, 반갑습니다. 틀린데 완전히 폭락했어요. 빅3 있잖아요. SK하이닉스, 삼성전자, 카카오. 가장 그 거래량이 많은 세 개의 주가도 우크라이나 사태와 그 다음에 미국 기준금리 인상뿐만 아니라 뭐 세계적으로 좀 물가가 상승하면서 버티지를 못한다. 뭐 이 말씀을 왜 드리냐, 뭐 kospi가 2500선이 무너졌는데 결론은 저의 그 증권 계좌는 거의 다 녹고 있다. 이런 말씀, 신세한탄 버전 1. 그 다음에 이에 발맞춰서 뭐 그 가상화폐 족보에도 없는, 뭐 지금 생각하면은 별로 그걸 왜 투자했을까, 미친놈이 아닌가, 뭐 그런 저 자신을 아주 타박하는 코인도 개박살 났죠. 15억 초과 주담대 금지 위헌일까? 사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. 아파트나 주택가격이 15억이 넘는다고 대출을 안 해주는 게 이게 재산권 침해 아닙니까? 인간적으로. 이게 어느 나라 법인지 모르겠어요. 아파트 가격은 엄청 올려놓고 뭐 강남에서 15억 이하가 어딨어. 일부 나홀로 아파트 빼놓고 평당 1억 넘은 게 뭐야. 이제 2억에 도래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. 그러니까 15억 이상 아파트 사는 건 서민이 아니니까 네 돈 주고 살아 이런 소리잖아요. 그건 아니지. 그럼 뭐 전세 끼고 사야 되는데 지금 전세 끼고 갭 투자도 못해요. 전세하고 매매가랑 차이가 많이 벌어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서민뿐만 아니라 중산층이 내가 살고 있는 집 빼고 어떻게 아파트 투자가 사실 부동산 투자하면서 제가 보다 보니까 가장 또 안전하고 환가성이 있고 팍팍 올라줘, 기본적으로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는 주거 이외에 아파트 하나 투자하려고 했더니 15억이 넘어가서 레버리지를 못 쓴다. 이거 너무 안타까운 거죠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. 경기도권에서 공장 입찰을 하게 되면은 10억 전후가 스탠다드고요. 좀 괜찮은 거는 20억에서 30억까지 진행이 됩니다. 물론 대출을 활용하면 그 자기 자본이 다 필요하지는 않는데, 진짜 오랜만에 그 신건 기준으로 5억대를 봤어요. 5억대. 사건 번호 201 타경 64100. 이 타경이 뭐냐? 경매 사건을 일컫는 부호입니다. 부호, 타경. 그 다음 인도명령하면 타기, 강제집행하면 본, 뭐 이런 게 있고, 뭐 형사사건 형제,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자, 2021년 64,100번째로 접수됐습니다. 어디에? 수원지방법원에. 누구한테? 경매 11개 031210에 마구 돌려. 6월 21일, 22일 기준으로 감정가가 51억이 아니고 5억 1000입니다. 5억 1000 저렴하네. 야, 토지 면적이 216평밖에 안 되니까 저렴하지 않니? 지금 토지 평당가가 약 평당 200만원에 지금 되어 있는데요. 최근 실거래가 보면 250, 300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토지 216평이니까 감정가가 5억이지. 그럼 여기서 뭐 토지를 막 1000평을 바랬다. 이거는 너무 욕심이라고 밖에 판단이 안 되죠. 세 필지로 돼 있는데 도로가 맹지이면 어떻게 합니까? 예? 맹지면은 건축행위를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도로 지분을 너무 많이 할 필요가 없어. 도로와 이 땅과 접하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. 그래서 아주 현명하면서 일명 얍사기 수법 2.42평과 4.02평 발만 살짝 걸쳐 놓은 거죠. 그래서 맹지 탈출하고 한 번에 5톤 트럭 유턴할 때 두 번만 꺾으면 될 것 같고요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개의 동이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거 말고 오른쪽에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하얀색 선 보이죠? 요걸 기준으로 경매 물건이 이렇게 나왔다. 땅 모양은 좀 길게 되어 있는데 건물 배치는 뒤로 가 있고 앞으로 이렇게 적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도로폭 상당히 좋고요. 이게 제시로 되어 있는데 뭐 이거 가지고 볼모 삼으면요, 뛰어가라고 그러세요. 뛰어가라고 하는데 뭐 제시의 요 호이스트 감정이 835만 원이니까 적당히 협의하셔가지고 뭘 뛰어가냐. 이거 뛰어갈래다가 이거 내려앉으면은 요단강 건너니까 놓고 가세요. 이거 올라 할 수도 없어. 이거 키가 커야 돼. 마이클 조던도 점프해도 이게 손이 안 닿아요. 하도 높아가지고 놓고 가시라고 그래. 적당히 이사비 주고. 경매 입찰 타이밍만 잘 잡아도 적게는 몇천, 많게는 몇억을 벌어. 저희 그 신림동에 있는 오늘의 경매에서 낙찰받은 것도 30억짜리 25억 2,800만 원에 낙찰받았는데 전차수가 24억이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때 단독으로 낙찰받았으면 1억을 벌었는데 굳이 한 번 더 유찰되는 꼴을 보고 1억을 더 썼단 말이야. 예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4억 4,200일 때 안 들어와. 그냥 간만 보는 거지. 침만 발라놓고 있다가 넉넉히 있었는데 어떻게 돼? 한 번 유찰되니까 얼마를 더 썼어요? 1억 1천을 더 썼어. 예. 신림동 물건은 감정가 30억인데 1억 더 쓴 거는 뭐 그것도 씁쓸하긴 한데 꼴랑 4억짜리를 어떻게 1억 1천을 더 쓰냐고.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배워야 되는 거야. 뭐냐면 최근에 우리 7기 회원분 낙찰 받으신 분도 있어요. 한 1,000만 원 정도 차이 났는데 낙찰 받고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아, 2등이랑 그래도 한 1,100만 원 차이 나서 좀 그러네요. 제가 이 말씀 드렸거든요. 그 물건에 확신이 있으면 결과론적으로 2등이랑 차이 나는 금액은 절대 신경 쓰지 마라 말씀드렸어요. 내가 감히 신건에 입찰을 해서 단독으로 낙찰되더라도요. 이상하네. 내가 입찰 안 했으면은 이거 유찰되는 건데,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물건이 자기 기준 잣대에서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4억 4,200일 때도 뭐 4억 3천, 4억 5천을 쓰던 6천을 쓰던 뭐 4억 4,200 요거 딸랑 이걸 쓰던 간에 입찰을 들어가셨어야 되는 부분입니다. 낙찰된 금액이 1억 1,000 더 써서 5억 5천입니다. 저도 이런 거를 수없이 봐왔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입찰 타이밍만 잘 잡아도요, 이렇게 소액인데도 1억, 몇천, 몇억을 벌 수 있다라는 거, 내가 단독으로 낙찰받는 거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. 자기 자신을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